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의 경제 캡틴 문병일입니다. 자, 우리 2021 7월 연합학력평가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자, 해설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자, 이번 시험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지 우리 한번 좀 간단한 총평 시간입니다. 그래서 일단 해설 강의 집중적으로 수강하실 거고, 그리고 이 총평은 그렇게 또 선생님이 시간을 많이 뺏지 않고요. 자, 핵심만 짚어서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아마 여러분 이제 가장 궁금한 게 총평을 보면서 이번 시험 난이도가 어땠을 거야 이런 건데요. 아마 난이도는 곧 등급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난이도는 굳이 이런 뭐 7월 연합학력평가를 우리가 난이도를 뭐 아주 뭐 수능과 비교해서 뭐 얼마야, 뭐 몇 퍼센트 이렇게 좀 구분하기는 뭐 좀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한 중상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 수능 정도 난이도보다는 좀 못 미치는데, 그래도 이번 시험이 좀 의의가 있는 건 뭐냐면 문제 유형이 좋습니다. 문제 유형이 좋아요. 그래서 특히 이번 시험을 통해서는 출제 경향을 보면 개념과 기출의 중요성이 부각이 됐고, 특히 아마 기출을 열심히 분석해 본 친구들은 평가원 기출 문제들이 변형돼서 출제됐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말하는 평가원 기출은 말 그대로 6월, 9월 수능 문제들이 변형돼서 출제된 유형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2번 문제나 6번 문제, 뭐 20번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뭐 투자와 관련된 뭐 주식, 예금, 투자할 때 관련된 이런 문제들이 실제로 기출을 변형해 출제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출제자가 뭐 문제를 쉽게 이게 아니라 최근에 평가원 기출의 트렌드를 반영해서 문제를 출제한 거기 때문에 선생님은 특히 이번 7월 연합학력평가가 좀 아주 중요한 시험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특히 그래서 우리는 이번 시험에서 개념과 기출의 중요성이 부각됐고, 또 여러분 알잖아요. 6월 평가원에서 20번 문제가 기존의 과거 정답률 30%짜리 기출 문제를 다시 변형해서 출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수특수완만 연계를 유념해서 공부하지 말고요. 여러분 기출문제도 중요한 문제는 다시 한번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그 주제가 또는 그 문제 유형이 변형돼서 출제될 수 있다는 것도 항상 염두에 두셔서 이번 시험 7월 연합학력평가가 기출의 중요성이 아주 중요하게 부각된 시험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clears throat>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문항은요. 2번, 6번, 10번, 14번, 20번이고요. 특히 선생님이 여러분 이제 해설 강의 들어가셔서 선생님이 해설할 때 이 문제들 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할 거야. 그래서 꼼꼼하게 정리해두고 나중에 수능 앞두고 다시 한번 이런 문제들은 다시 한번 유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설 강의 가기 전에 여러분 이제 궁금하지? 7월 끝났습니다. 8월 달에 전국 단위 모의고사는 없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9월 그리고 10월 바로 수능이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자, 첫 번째. 자, 이쯤에서 여러분 수특 수완 끝내셔야 돼요.
오케이? 수특수완 끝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기출의 시간입니다. 수특수완이 끝났다면 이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건 기출의 시간이고, 특히 여러분 주의할 게, 여러분 다시 도전하는 N수생들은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현장에서 가르쳐 보잖아. 기출이 많이 반복돼 있어. 그런데 지금 경제 올해 처음 하는 친구들, 특히 고3 학생들은 아무래도 기출에 대한 반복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는 기출의 시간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6개년만 푸시면 돼요. 6개년 평가원 수능. 그러면 한 해 보통 3회니까 90문제, 그럼 6, 9, 54, 540문제만 몇 번이고 반복하셔야 됩니다. 특히 기출은 최소한 2회독 이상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그거와 더불어 이제 기출이 어느 정도 되면 그다음부터 항상 선생님이 강조하죠. 시간 압박을 견디면서 실전 모의고사 통해서 실전 연습하면서 계속 끊임없이 새로운 유형 문제들에 접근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학습법은 요 정도로 당부를 드리고요. 그럼 선생님은 본격적으로 해설을 준비하고 여러분 해설 강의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같이 그 시험지 옆에 펴시고 연습장 꺼내셔서 같이 선생님과 한번 같이 다시 한번 풀면서 이번 시험 문제 복귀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해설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